안녕하세요. 길하TV의 길하입니다. 오늘 해볼 것은 게임인데요. 이 게임은 하는 게 있어요. 어쨌든 한번 해볼게요. 저도 처음 하는 건 아니지만 이 게임은 잘 몰라요. 여러분, 아니 하랑이, 이제부터 여러분들을 하랑이들이라고 부를 거예요.
야, 구찌, 너 빨리 호빵이야, 호빵.
알겠죠? 하랑이들, 이 게임 해봤어요?
야, 노좀 뭐야? 야, 노좀 뭐야? 야, 노좀. 야, 노좀 좀 해.
조금만 기다려야 할 것 같아요. 여러분,
야, 구찌 노좀이야.
이것 봐요. 여러분, 룰룬 아세요? 룰루는 저희 오빠인데요. 룰루는 지금 저희 룰루 오빠 친구들이랑 같이 라이브를 하고 있어요. 요즘 오빠가 라이브를 푹 빠져있는 중이거든요. 그러면 오!
와, 진짜 못해.
역시! 한번 써보겠습니다. 저기, 가자! 저는요, 원더랜드.
에?
원더랜드, 원더랜드, 원더랜드.
왜? 와, 와, 진짜
짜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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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부. 시작합니다. 10, 9, 8, 7, 6, 5, 4, 3, 2, 1, 땡!
모르냐?
짜잔!
어?
과연! 수색자!
키어?
이거 좀 하기 어려울 것 같아. 여기에다가 해야겠다.
야, 도도, 너 왜 그거 오토 켰는데 왜 그거 조준 안 해? 아니야, 오토 하면은 더 좋아. 오토하고 그거 조준하면은. 나 0이야. 괜찮아. 왜냐면 나 카타나 되면 그만이야.
지금 저희 찾고 있을 것 같아요. 됐다. 완전 대박. 남은 시간.
어디 있어?
여러분, 숟갈 조금만 찾아야 돼요. 다행이지?
나 보고 있지?
아, 죽었다.
눌러, 빨리 눌러, 빨리 눌러. 여기 우리 여기서 안 누르는 사람 두 명밖에 없으니까. 응? 야, 구찌가 더 잘해, 근데. 활은 내가 그럼 나 활 쏴야지.
잠깐만, 여러분.
아, 진짜 나 활 쏠 거야.
안돼, 가자.
나도 활 쏠 거야. 나 활 쏠 거야.
가보자. 체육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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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육관.
아, 안 돼, 아깝다.
체육관으로 해야지. 체육관, 체육관, 체육관. 여러분들은 이거 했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꾹꾹꾹. 알림 설정까지. 여기까지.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 잊으면 안 되지. 네네. 아니에요, 여러분. 여러분. 아, 됐다. 과연. 과연. 아, 진짜. 변신.
어딨어?
저기 있다!
여러분, 잘 숨었죠?
그러니까 개인전 하자고.
왜 움직이면 안 돼, 친구들아.
같이 나가면.
잠깐만.
그냥 모두 다 할 수 있는데? 하고 싶은 사람이야?
비키라고. 비키라고 했잖아. 여러분. 완전 긴장돼요.
동그라미.
긴장돼요. 긴장된다. 안 돼. 그래, 내가 찾아야 또.
응, 카타나 활로 못 막아. 카타나로 활 못 막아. 아, 예, 어, 예? 나도 활 쳤으면 개망했는데.
여러분! 어디 있어요? 어디 있는 거야? 여러분! 움직이는 게 걸어다녀 보면 보여요.
어? 이 불가능해요, 이거 불가능해.
아, 저 사람 너무 잘 숨어요. 가자! 사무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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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무실.
요요요요요요요요.
도도는 피 반이고 상대는 피 반이고 아, 이거 당연히 도도가 이길 수밖에 없죠.
요요요요요요요요. 가야. 이거 엄청 어려워.
야, 1대1 하자. 야, 1대1. 바이.
아, 의자를 보내시면 안 된단 말이야.
바이. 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
열심히.
1대1, 1대1. 나쁜 놈. 내가 나쁜 놈이야. 나 배드 가이. 나와. 나와. 형. 형 들어와. 형 이리 와. 형 이리 와. 형 이리 오라고. 1대1 하자고. 1대1대1 할 거야.
여러분,
1대1대1. 들어와.
여기 딱이에요.
누가 형 아빠야? 아니야, 야, 아, 오케이, 교차로.
제발 저 안 걸렸으면 좋겠어요.
그리고 이렇게.
총소리가 가깝게 걸리거든요. 어디 있는지는 아직 몰라요. 저희 친구 한 명 있어요. 여러분, 이거 해보셨다가 뭐가? 아니요. 자, 여러분, 이상한 친구들이 많이 왔어요.
살려줘! 우와, 이건 절대 안 돼, 이건 절대 안 돼.
안 돼! 잠깐만. 아까 화장실 어디 갔?
응, 비주, 이거 무조건 비주, 100% 비주. 나 카타나 쓰는 도감이야. 아, 근데 카타나가 80 장사가 안 되니까 좀 그러네.
우와, 와, 진짜, 야, 타이밍 맞춰서 하는 거, 와, 진짜 레전드다, 와.
가보자. 신이 난다. 신이 난다. 여러분, 큰일 전쟁이야, 전쟁. 여러분, 전쟁. 제적택.
왜? 아, 도도 이거 말이 안 돼.
제직택. 제직택이다.
리볼버, 리볼버, 리볼버.
뭐지? 뭐예요, 이거? 뭐예요? 이거 나타나요? 뚜두뚜두두두. 여러분, 뭐예요? 친구들이 저를 너무 많이 많이 너무 절 찾아요. 빨리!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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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와, 까비, 와, 진짜, 야, 이걸 어떻게 이겨, 솔직히.
아, 이미 선습지가 아니야.
아, 진짜? 야, 근데 에너지 소총이 세긴 하지만, 일단, 어때?
조금만 참아요. 카페트라서 다행이다.
왜? Flare gun으로 죽였어. 누가?
<gasps> 안 돼.
리볼버.
갑니다.
오, 리볼버. 야야, 도도 너라도 이기면 돼.
대박.
그러면 나까지 이기면 돼.
잡아라. 잡아라.
하니까
잡아.
이리 와. 그러면은 다른 한 사람 있어? 아, 그러면 2대2 하자, 2대2. 나 따라와, 나 따라와, 나 따라와, 나 따라와. 여기 와. 나는.
여러분, 이렇게 된 거. 가죠. 여러분, 다음번에 꼭꼭 성공할게요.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. 잠깐만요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녕. 구독 닦아주고 안녕. 댓글까지. 안 돼, 댓글 안 돼. 안녕.